오늘 냉매 회수통 한 3, 40개 모아놓은 거 있는데 여기 잔류 냉매통에 잔류 가스가 조금씩 남아 있습니다. 요거 오늘 회수기로 해서 싹 회수해 갖고 저거 구멍 뚫어 갖고 다 고철 폐기 처분하겠습니다. 그리고 몇 개는 저금통 만들 거고 또 몇 개는 손난로 만들 겁니다. 난로, 가스통 난로 그렇게 해서 하겠습니다. 요렇게 회수기로 해서 지금 410 가스 회수기로 싹 다 냉매 회수하겠습니다. 빈통 무게가 4kg였고 지금 1.5kg 회수되고 있습니다. 요렇게 해서 410 가스 빈통 남은 거 오늘 이렇게 회수기로 해서 가니까 7.2kg 정도 나왔습니다. 요렇게 해서 회수해 갖고 쓰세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참고로 이거 빈 회수통은 그냥 고물상 갖다 주면 이거 안 받습니다. 그래갖고 그라인더로 요 위에를 상 날려버린 다음에 갖다 줘야지, 그래야지 고물상에서 받습니다. 참고하세요. 그러니까 마개 다 열은 다음에 여기를 날린 다음에 그 다음에 고물상 갖다 줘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에어컨 베이커였습니다.